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Simple four oh one k라는 이 retirement plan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이 기업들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retirement plan에 대해서 살펴봐 왔죠. 그래서 지난 시간 같은 경우에는 직원이 하나도 없을 경우에 적합한 은퇴연금으로서 Solo four oh one k와 그리고 SEP 아이라라는 것을 비교해서 저희가 설명해 드렸죠. 그랬을 때 뭐 간단한 결론은 일단 직원이 아무도 없는 경우니까 첫 번째로는 Solo four oh one k를 가지고 시작을 하고 어느 정도 회사가 카-, 사이즈가 커지고 수입이 늘어나면 SEP 아이라로 바꾸는 걸 고려할 수 있겠다라는 정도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제 직원이 여러 명 생겼을 경우입니다. 그때는요, SEP IRA 또는 Simple four oh one k라고 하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Simple four oh one k가 뭔지를 한번 살펴보죠. 자, 이거는요, Simple four oh one k라고도 부르고요. 어쩔 때는 Simple 아이알에이라고도 부릅니다. Simple은요, Simplified의 약자겠죠. 그래서 이 four oh one k의 한 종류입니다. 우리가 four oh one k라고 하면 굉장히 좀 큰 회사들이 직원들에게 어떤 복지 혜택으로서 제공하는 뭐 retirement plan이라고 많이들 들은 내용일 텐데요. 일반적인 regular four oh one k에 비해서는요, 훨씬 더 약식이면서 물론 뭐 contribute 할 수 있는 그런 금액도 좀 더 낮습니다만 고용주 입장에서는 비슷한 성격의 플랜을 회사가 채택하고요. 직원들에게 이와 같은 혜택을 제공하면서 관리비는 덜 부담해도 되는 그런 식의 어떤 약식 four oh one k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고 비용도 적게 드는 플랜이고요. 그래서 뭐 four oh one k 아시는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내가 받는 월급에서 일부를 떼서 이 four oh one k 계좌에 옮김으로써 나는 나의 과세소득을 줄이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종업원이요, 급여의 일정 금액을 세전 금액으로 불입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에 대해 고용주는 일부를 매칭해 줍니다. 그래서 최대 직원이 불입할 수 있는 금액이 현재 만 사천 불이고요. 만약에 이 직원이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의 경우는 여기에 삼천 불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회사는요, 물론 이건 elective 선택사항입니다만 삼 퍼센트를 매칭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Simple four oh one k의 장점, 이 SEP 아이라와 비교해서 Simple four oh one k의 장점이라고 하면 급여가 어느 정도 아주 높지 않은 경우 또는 내가 기업 오너로서 나의 소득, 매년의 소득이 아주 높지 않은 경우 몇만 불선이라고 할게요. 그럴 경우에 불입할 수 있는 나의 이 retirement 계좌에 불입할 수 있는 금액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홍길동 씨가 어, C코퍼레이션의 오십오 세 오너라고 할게요. 그러면 총 불입 가능액은요, 본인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담할 수 있는 그 급여의 이 불입금액이 있는 거죠. 만 사천 불까지 불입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 그리고 이건 지금 삼천이 아니라 삼만입니다. 본인 급여를 연 만 불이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총 본인이 넣을 수 있는 만 사천, 그리고 삼천 불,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니까 더 넣을 수 있죠. 그리고 고용주로서 회사가 매칭해 줄 수 있는 게 삼 퍼센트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 연봉 삼만 불에 삼 퍼센트니까 total 만 칠천구백 불까지를 그 해에 넣을 수 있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이게 SEP 아이라였었다라면 이건 이제 본인이 총소득, 회사의 총소득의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넣을 수 있으니까 칠천오백 불밖에 못했겠죠. 그렇다면 결국 이 두 개를 비교하면요, Simple 포오원케이가 더 많은 금액을 넣을 수 있다는 그런 차이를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요. 참 좀 정리를 해보죠. 내가 small business owner로서 직원이 없을 경우에는 Solo 포오원케이 또는 SEP 아이라를 하는데 Solo 포오원케이가 일반적으로 좀 더 좋더라라는 얘기를 했고요. 이건 그러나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워낙에 여러 어떤 옵션들 중에서 고르기가 어렵다 보니 제가 일반적인 선에서 많은 경우 이렇게 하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Solo 포오원케이를 하다가 이제 SEP 아이라로 바꿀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직원이 늘어나면요, Solo 포오원케이는 더 이상 할 수 없는 옵션이죠. 그랬을 때 SEP 아이라와 또는 오늘 말씀드린 Simple 포오원케이 중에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 Simple 포오원케이의 장점 한번 따져보면요. 앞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오너를 포함해서 내 소득이요, 아주 높지 않은 적정한 뭐 몇만 불 선이라고 했을 때에는 불입할 수 있는 금액을 놓고 봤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의 불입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와 같은 이 소득 구간에 있는 기업들에게 적합하다 하겠고요. 그리고 이거는요, 어떤 이게 적당하다, 적절하다라는 걸 어떤 기준으로 어, 볼 수 있을까 싶긴 합니다만, 그러나 다른 좋은 표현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홍길동 씨 사례도 그렇습니다만 적당한 수준의 혜택인 거죠. 왜 이게 또 적당한 수준의 혜택이냐면 고용주 입장에서 보면요, 이거는 직원의 contribution인 거죠. 예를 들어 SEP 아이라나 Solo 포오원케이, Solo 포오원케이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 SEP IRA 같은 경우는 고용주가, 회사가 본인뿐만 아니라 직원들에게 넣어주는, 불입해주는 그런 성격이잖아요. Additional cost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포오원케이는요, Simple 포오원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이 Simple 포오원케이는 직원이 급여의 만 사천 불까지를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고용주는요, 삼 퍼센트 매칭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해줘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용주의 부담이 상당히 경감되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SEP IRA 같은 경우는 전체 불입금을 고용주가 다 부담해야 된다는 점에서 직원 수가 늘어나면 이 부담이 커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어떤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제공하는 어떤 혜택이라는 면에 있어서 결국은 일반 직원들이요, 개개인들이 할 수 있는 이 retirement plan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는 아이알에이라던가 Roth 아이알에이라던가 이게 이 정도로 국한이 되어 있는데 반해 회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런 retirement plan 혜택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게 주는 회사에 대한 어떤 value라던가 그런 혜택 굉장히 크잖아요. 그래서 회사 차원의 은퇴연금 방안을 직원에게 제공한다라는 그런 면에서 앞서 말씀드린 고용주의 부담이 별로 높지 않은 그런 플랜으로서 Simple 포오원케이가 굉장히 큰 장점을 갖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낮은 유지비요. 일반적으로 포오원케이는요, Form 오십오백라던가 아니면 이런저런 것들을 좀 관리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 추가의 annual compliance cost가 발생하는데 그런 부분들 매년 신고 의무라는 게 Simple 포오원케이의 경우는 해당이 안 되니까 유지비도 굉장히 낮게 유지할 수 있다 어, 라는 것을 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뭐 무조건 장점만 있는 거냐? 물론 그건 아니겠죠. 단점은 뭐냐면요. 앞서 보신 것처럼요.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 내가 불입할 수 있는 금액이 만 사천 불이에요. 거기에 뭐 내가 오십 세가 넘어서 더 추가하는 부분이 삼천 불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게 정해진 거잖아요. 만약에 내가 돈을 잘 벌어요. 기업주 입장에서요. 잘 벌고 있는데 여기서 난 더 많은 금액을 불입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 Simple 포오원케이는 아주 좋은 그런 해답이 될 수는 없겠죠. 그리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아까는 이 직원들에 대해서 이와 같은 혜택을 고용주가 부담하는 게 아니라 직원들이 선택해서 본인의 급여에서 불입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걸 얘기했고, 그렇기 때문에 고용주의 부담이 덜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한편으로는요, 우린 이런 것도 있잖아요. Key employee들을 어떻게 하면 계속해서 같이 가게 할 수 있는 어떤 인센티브, motivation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한 사업주들은 고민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와 같은 key employee들에게 제공하는 혜택으로서는 좀 약하다라는 걸 들 수 있겠죠. 그리고 가끔 이제 받는 질문으로서요, 이거 어떻게 가입하나요? 라는 질문 많이 받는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major brokerage 회사들 있잖아요. Fidelity 뭐 이런 어, Schwab 뭐 이런 데들 가면요, 대부분 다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해서 가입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이 Simple 포오원케이요. 오늘 얘기한 Simple 포오원케이는요, 자영업 또는 소수의 직원을 둔 중소기업들이 채택할 수 있는 그런 retirement plan이고요. 그리고 직원들이요, 각자 누릴 수 있는 IRA 외에도 회사가 제공하는 어떤 은퇴 계좌에 대한 이 활용 기회를 제공한다라는 그런 장점. 그리고요, 이걸 운영하는 데 있어서 회사 차원에서의 운영 부담은, 운영 비용은 굉장히 낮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러나 이게 오너의 혜택을 극대화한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수입이 충분히 나는 회사로서 그때는 이 Simple 포오원케이가 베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 경우는 아마도 SEP 아이알에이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제가 말씀드린 뭐 Defined Benefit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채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해당되는 small business owner들이라면 이 Simple 포오원케이, Regular 포오원케이보다 운영비가 훨씬 더 낮고요. 비슷한 수준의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채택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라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이 Simple 포오원케이에 대한 간단한 소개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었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